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현재 리플의 하락이 올해 안에 소송 종료가 되지 않아 실망 매물 나왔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영향이 있기는 하겠지만 주된 원인은 저는 바이낸스라고 생각됩니다. 세계 4위 거래소였던 FTX에 이어 바이낸스까지 재무상의 문제로 파산할 수 있다는 분석과 추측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FTX 파산보다 더 큰 바이낸스 파산이 문제가 되고 있기에 하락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리플은 내년 1분기까지 하락이 열려있는 상황이고 이후 대상승장이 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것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FTX 파산과 이어지는 문제죠. 바이낸스마저도 재무 건전성 관련해서 이슈가 되면서 파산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CNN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바이낸스에서 지난주 초 하루 만에 최대 30억 달러, 한화로 약 4조 원의 금액이 인출되는 뱅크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바이낸스 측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보도했지만 가뜩이나 FTX 파산으로 민감해진 시장 심리는 세계 최대 거래소의 악재 앞에서 또다시 크게 위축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 마약 단속국에서 바이낸스를 이용해 자금 세탁을 한 멕시코 갱단을 수사하고 있다는 속보가 연달아 터지면서 바이낸스 파산설에 점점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익명의 지갑에서 코인베이스 거래소로 약 1,550만 달러가 출금되면서 강력한 매도 압박으로 작용하여 가격이 떨어진 것입니다. 약 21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며 이러한 고래들의 출금은 시장에 중대한 영향을 끼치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 대량의 리플 이동이 어떤 배경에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루어진 것인지 현재까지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리플 가격의 하락은 FTX 거래소 파산보다 더 큰 공포를 불러올 바이낸스 거래소의 파산으로부터 비롯된 것이지 단순히 SEC와의 재판이 올해 안으로 끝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저도 리플이 좋은 코인이라는 것은 다 알고 있으며 비트코인보다도 펀더멘탈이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영원한 상승장이 없듯이 영원한 하락장도 없습니다. 지금 리플로 마이너스 40에서 50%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내년 1분기에 마이너스 80에서 90%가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손절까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팩트만 말씀드리면 상승장이 와서 존버를 하더라도 본전까지 올 확률은 극히 낮다고 생각됩니다. 리플 홀더분들은 지금은 SEC 소송이 문제가 아닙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읽을 수 있어야 이런 공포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고 각 코인의 호재와 악재로 상승하고 하락하는 장세에서는 대상승장에서나 나올 수 있는 것이지 지금과 같은 공포장에서는 전혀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코인의 호재가 있다고 불나방 매수가 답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리플 종목 물려 계신 분들 많을 텐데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실시간 타점부터 대응 전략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